국가유공자가 아니다. 보훈부에서 확인해 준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느끼는 건 진짜 딱 한 가지였습니다. 그냥 결론을 정해놓고 그냥 그거를 찾았구나.
지금 보훈부의 얘기는 그거죠. 어, 인정받고 싶으면 개개인별로 이, 삼 년 걸려서 몇천만 원 들여서 소송해라.
네. 안녕하세요. 국방, 안보, 보훈 관련 이슈들을 쉽게 풀어서 설명하는 뉴시스 군사대로 진행을 맡은 김현석 부장입니다. 예, 저희가 얼마 전에 제일 연평해전의 생존 영웅들이죠. 그 수병 여덟 명이 이십오 년이 지나서 국가유공자를 신청했는데 탈락했다는 좀 다소 황당한 예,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예, 방송이 나가고 많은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국방부와 보훈부를 질타하는 내용들이 주를 이뤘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주에는 서해 수호의 날 제십 주년 기념 행사가 있었습니다. 예, 관련된 법안까지 나왔다고 하고요. 지금 뭔가 변화는 예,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진행 상황을 예, 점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안종민 행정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제일 연평해전 참전 수병 여덟 명이 작년에 예, 피티에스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로 국가유공자 신청을 하셨어요. 이십오 년 만에. 그리고 그 결과가 올해 이월, 지난 이월에 나왔는데 이 모두 비해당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신체 검사의 탈락도 아니고 그냥 요건에서 탈락했어요.
국가유공자가 아니다 라는 거를 보훈부에서 확인해 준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요건이라고 하면 국가유공자인지 아닌지를 이제 나타내는 걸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아예 국가유공자 지위를 부여하지 않는다라고 판결을 한 거고, 가장 큰 이유는 제일 연평해전의 외상사건으로 발병했다는 인과관계가 미약하다라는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살짝 말씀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이때 이분들께서 국가유공자가 안 된 이유가 좀 뭐뭐 있었습니까?
네. 어, 보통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교전 후에 치료 기록이 없었다.
네.
그리고 네, 네, 정신과 진료 기록이 없었다.
직후에 없었다. 예. 네.
그리고 의병 전역하지 않고 만기 전역했다.
음.
그리고 어, 만기 전역 이후에 이분들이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하였다.
그럼 뭐 어떻게 생활을 해야 돼서? <laughs> 예.
그리고 보훈부가 이제 의학자문을 하거든요.
네.
의학자문 결과 어, 인과관계가 미약하다.
네.
이게 이제 주요 사실이고, 이제 저희가 이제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네.
네.
보훈부에서는 사실 규명이라는 걸 충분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구 년도와 이천이 년도에 어, 제일 연평해전과 제이의 연평해전 때 분명히 국군 수도통합병원, 고려대학교 병원, 그 뭐 해군 포항병원 등에서 심리검사를 진행하였고, 그 논문으로 나온 것도 명확하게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분들이 다 지금 전역 후에도 정상적으로 생활했다고 얘기를 하지만 이분들 자세히 인터뷰를 해보면 직장을 아주 조금씩 다닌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자주 옮겼던 분들, 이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네.
그런 부분도 어, 확인이 안 됐고, 그리고 어, 보훈부가 이제 가장 큰 실수를 한 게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의학자문.
네.
의학자문을 네 번이나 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보통 서해수호 장병들 지금까지 이제 된 피티에스디로 국가유공자 등록이 된 분들은 보통 의학자문 한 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네 번이나 했고 그 네 번 중에 두 번은 인정, 피티에스디 인정, 그리고 두 번은 미인정이에요.
두 번은 또 인정이 나왔어요.
네, 인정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누가 봐도 이게 개인과 공익을 따졌을 때 네. 개인의 손을 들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들지 않고 이 가장 큰 게 뭐냐면 피티에스디 개념이 그냥 일반적인 피티에스디 개념이 있고 지연성 피티에스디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예를 들어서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서도 발병할 수 있다라는 그 지연성 피티에스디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의학자문을 받지 않았다, 이렇게 음.
네, 네. 네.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예, 제일 연평해전 참전 수병 한 분이 예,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구십구 년 유월 십오일 참수리 삼백이십오 호정에서 승선을 했고 당시 참전을 했던 병기병 선정호라고 합니다.
예, 우리 선정호 수병께서도 당시 이제 지금 말씀하셨듯이 제일 연평해전 현장에 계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뭐 굉장히 떠올리기 좀 힘든 기억이시겠, 기억이시겠지만 그 당시 상황을 좀 설명을 좀 일단 해주시죠.
아, 당시 저는 병기병이었고요.
예.
선임 병기병이라 그 저희 삼이오 저 사진 찍힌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맨 앞에 사십일 밀리미터 포 안에 네. 병기장님하고 저랑 같이 탑승을 하고 있었고요. 그 내용 알다시피 유월 칠일부터 십오일까지 네. 이제 밀어내기 작전 할 때 계속 저는 이제 포 안에서 병기장님하고 같이 이제 뒤에서 포를 장전하고 할 때 이제 옆에서 서포트하는 역할을 했던 수병으로서 그때 참전을 했었습니다.
네. 이번에 그 보훈부에 신청을 하셨을 때 굉장히 황당한 일을 당하셨다고 들었는데, 실제로 이제 우리 선정호 씨께서 받은 예, 국가보훈부 서울 북, 북부보훈지청에서 받은 이제 공문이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이제 비해당 통보를 받으셨어요. 근데 표지에는 비해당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렇게. 근데 이게 좀, 좀 황당한 게, 제가 이제 안에 내용을 보니까 어떤 그 외부 자문단에서는 이게 피티에스디가 인정이 된다고 적혀 있어요. 이게 좀 앞뒤가 다른데, 이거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이게 무슨.
어, 제가 이제 저희가 여덟 명이 한 번에 신청을 하고 이제, 이제 하루 이틀 차이긴 하지만 이 공문들을 이제 서로 다 이제 우편으로 수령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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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빨리 확인을 하고 싶어서 제가 직접 우체국 가서 요거를 직접 찾아왔어요.
네, 네, 예,
맨 앞에는 당연히 비해당이라고 돼 있었고 한 십이 페이지인가 이쯤에 보니까 외부 의학자문을 받은 내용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거기에는 내용이 해당이 된다, 인과관계가 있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어요.
예, 예,
그 다음에 결론, 비해당.
네,
그걸 보고 이건 앞뒤가 안 맞는 결과인데 아니면 앞에 내용이 잘못됐거나, 그래서 보훈부에 그냥 정말 순수한 마음에 전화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의학자문은 해당이라고 인과관계가 있다고 써 있는데 결론은 이렇게 돼 있는 건 앞뒤가 안 맞지 않냐라고 질문을 딱 던지는 순간 담당자께서 네. 의학자문이 들어가 있다고요? 잠시만요 하더니 선생님 제가 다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끊었어요.
네.
그리고 한 몇 시간 있다가 전화가 다시 왔습니다.
네.
다시 왔는데 저희가 실수로 잘못 보낸 것 같은데 이거를 공문을 다시 보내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실수라고 하는 건 그 의학자문이란 내용을 자기네는 빼고 보낸다는 소리인데 저한테 유리한 내용은 배제하고 결론 비해당 내용만 써서 나한테 보내겠다는 내용 아니냐.
그러니까요.
저도 이번에 신청하면 처음 알았지만 보훈부라는 데서 이걸 심의를 하고 보훈처, 우리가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 보훈처로 보내서 보훈처장님의 도장을 찍어서 공식적으로 나한테 우편으로 보낸 건데 거기에 실수로 인해서 다시 보낸다는 게 말이 되냐.
네. 네. 네.
저는 다시 보내도 그거는 인정하지 못하고 이 원래 받은 것 같다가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그러니까요. 저도 와닿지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다음 날인가 이제 거기 또 담당자님의 또 팀장님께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예.
네. 내부적으로 또 많은 얘기가 있었나 봅니다.
네.
그 선생님께서 오해할 만한 거 충분히 이해하고 그거에 대해 설명하려고 연락드렸습니다 라고 하면서 뭐 의학자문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뭐 더 받게 됐다 뭐 이런 얘기 나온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여덟 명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나머지 일곱 명한테 이 내용을 다 알리고 그 의학자문 받은 내용을 우리도 다 받아봐야겠다.
네.
그래서 이제 정보 공개 청구를 이제 다 한 거죠. 다 했더니 다 동일하더라고요. 마지막 의학자문에 써 있는 내용이 저희한테 비해당 공문에 들어가 있는 내용하고 동일하게 해서 저희한테 다 보낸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느끼는 건 진짜 딱 한 가지였습니다. 그냥 결론 정해놓고 그냥 그거를 찾았구나.
결론 정해놓고. 아.
그냥 그 느낌밖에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처음에 이제 전역을 하셔가지고 피티에스디 이제 치료를 외부 민간 병원에서 이제 받기 시작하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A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시다가 그 중앙보훈병원으로 이렇게 나중에 이제 옮기시고 이제 이런 과정을 겪으셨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처음에 가셨던 병원에서 진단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제 중앙보훈병원에서 옮겨서 이제 또 치료를 받으셨는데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시사됨 이렇게 나옵니다.
예,
보훈심사위원회 외부 의학 자문 결과를 보면 피티에스디는 우울증을 흔하게 동반합니다. 이 경우 주된 진단이 피티에스디이고 부진단을 우울증으로 보면 됩니다. 피티에스디는 연평해전 관련 외상이 원인으로 사료됩니다. 그리고 이 경우 증상이 있었으나 치료를 늦게 받은 경우로 보입니다. 그리고 연평해전으로 인한 피티에스디 진단은 경과 및 의료기록 등에 의거하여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훈부는 이런 근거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의 판단에서는 인정을 안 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 인정을 안 한 이유가 더 약간 좀 황당한 게, 한마디로 전역고에 살면서 뭐 새로운 뭐 안 좋은 일, 나쁜 일이 생겨서 본인들은 추정 진단이라는 이유로 이게 확실하지 않으니까 예, 인정할 수 없다고 해놓고 이런 걸 고려해서 한다는 게 저는, 저는 좀 와닿지가 않습니다, 많이 진짜.
예, 맞습니다.
예. 예, 여기 공문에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실제 탑승 여부 및 전투 수행 임무 내역을 확인 불가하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보훈부에서 이제 제가 이제 전역한 군 해군에다가 저희 복무 기록이랑 이런 걸 좀 확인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복무 기록은 확인되나 네. 저는 삼이오를 탄 기록이 없다. 그걸 확인할 수가 없다라고 해군에서 보훈부에다가 그렇게 회신을 준 거죠. 저희도 너무 황당한 상황이고요.
예.
저희가 이제 병이다 보니까 병들은 제일 낮은 표창장을 받았어요.
네. 네. 예.
이함대 사령관님 표창장.
음.
그러면 그런 기록도 있어야 될 텐데 저는 집에 아직도 그때 표창장과 그 당시에 <laughs> 사령관님이 주신 시계 이것도 제가 아직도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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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뭐 다른 거 이유 없이 그런 걸 받았을 리도 없고 저도 이거를 받아보고 그런 기록이 써 있는 거를 알게 된 거죠.
네. 네. 여기는 지난번 방송 이제 그 후, 예, 오늘 그걸 얘기하는 자리인데 방송 이후에 좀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죠. 네. 방송 이후에 이제 그 서해 수호의 날이 바로 있었죠. 저희 사무실 인원들하고 그다음에 제일연평해전 생존자 여덟 분 중에 일곱 명, 일곱 명이 함께 가가지고 피켓 시위를 했습니다.
네. 네. 아, 반응은 좀 어땠어요? 많은 반응 좀 있었습니까? 현장에서?
거기에 이제 많은 그 여야 국회의원님들이 와서 이 사실이 왜 이렇게 됐는지 물어보셨고, 제일 많이 물어본 게 왜 국가유공자가 안 됐는지 본인들도 의아해한다라는.
네, 네. 음, 음, 왜 안 됐?
그날 또 어, 이재명 민주당 대표께서 이제 처음 참석을 하셨는데 어, 마지막에 가시면서 저희한테 들렸고 챙겨보겠다.
네.
왜 안 됐는지 여부를 꼭 보훈부한테 확인하겠다.
네.
이렇게 다들 얘기하고 가셨죠.
여권, 야권 상관없이 이건 당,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사안이라고 보이고요. 정말 큰일을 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현장에도 가셔서. 근데 뉴스를 보니까 또 법안까지도 발의가 됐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깜짝 놀랐는데 이게 그 국민의힘 고동진 의원님께서 이거 보도를 보시자마자 오, 이건 정말 잘못됐다.
네, 네, 네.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법안을 냈고, 국민의힘 김용태 의원하고 민주당의 전용기 의원, 개혁신당의 천하람 의원까지 합쳐서 청년 의원들이 이 법안, 다른 법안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보니까 저희가 그때 이게 공교롭게도 언론 보도도 나가고 저희 방송 유튜브도 나가고, 근데 그 다음 날에 국가보훈부가 보도자료를 냈어요.
네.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서해 수호 세 개 사건 참전장병 구십오 퍼센트가 국가유공자가 등록이 됐다.
네. 네.
제일 연평해전도 충분한 소명 등 공정한 심사를 추진하겠다라고 이제 낸 거죠.
네. 음.
구십오 퍼센트라는 게 제일 연평해전을 제외하고 제이 연평해전, 그리고 천안함 피격 사건, 그리고 연평도 포격전, 음.
네. 네. 천안함.
이 인원들이 서해수호 장병들이잖아요.
네, 네.
이 인원들의 구십오 퍼센트가 네. 국가유공자가 등록이 된 거예요.
백십구 명 중에 백십삼 명이 됐다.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등록이 됐다는 거고, 그래도 뭐 제일 연평해전의 경우도 세 명이 등록된 케이스가 있다는 거네요.
네네.
세 명이. 그런데 열 명이 신청해서 세 명이 등록이 됐다 그랬는데 두 명은 이제 보훈부 단계에서 인정을 받은 거고, 한 분은 다른 배를 타신 분?
이 한 명은 허벅지 관통상을 받은 거예요.
아,
그래서 실질적으로 피티에스디는 한 명이 등록됐어요.
네.
이 한 명도 언제? 이천십일 년도에 등록했다가 요건에서 너는 국가유공자가 아니야 라고 판정을 받으니까 이분이 열이 받은 거예요.
네.
내가 왜 국가유공자가 아니야? 그래서 소송을 했어요. 행정소송을 해서 이 년 만에 피티에스디를 인정받은 거죠. 이건 보훈부가 인정한 게 아니라 내가 소송에서 이긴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삼이오정을 타고 있는 인원 중에 피티에스디로 등록된 인원은 소송간 한 명 빼놓고는 없다.
음, 이 여덟 분도 뭐 소송하라는 얘기입니까?
지금 보훈부의 얘기는 그거죠.
소송 몇 년씩 걸리는데?
너희들이 어, 인정받고 싶으면 개개인별로 이, 삼 년 걸려서 몇천만 원 들여서 소송해라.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인정해줄게.
네, 네, 네. 네.
이게, 이게 전형적인 모습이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보도자료 보니까 거기에 이렇게 뭐 부재, 이거 보니까 뭐 여덟 명은 요건 비해당으로 재심사 절차를 통해서 소명기회 보장 등 뭐 공정심사를 하겠다 뭐 이랬어요.
네네.
근데 다시 말하면 재심사 때는 일 차 심사 때 안 했던 소명기회도 주고 이젠 공정하게 하겠다. 그럼 이게 바꿔서 말하면 지난번에는 공정하지 못했다고 뭐 인정한 겁니까? 이게 무슨 말 하시는 겁니까, 이분들 지금?
인정을 안 하는데 지금 법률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청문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청문을 해서 너희들의 이야기를 들어줄게. 그리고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찾은 예를 들어 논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꼼꼼히 챙겨서 다시 한번 심사해 줄게.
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일 차 때는 그런 거 안 했다는 얘기.
일 차 때는 아예 안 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제 이거?
현재는 재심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재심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지금 이거를 관심 갖고 있는 국회의원 분들이 많으니까.
네네네네. 음, 네. 네. 국회까지 가셨다면서요? 국민의힘 김용태 의원하고 고동진 의원과 함께 오후 간담회를 가셨다고 들었어요.
네.
그 내용 좀, 좀 얘기해 주시죠.
거기에서의 핵심 내용은 뭐냐면 왜 안 됐는지, 뭐가 부족한지, 그리고 의원실에도 어떤 것들을 도와주면 되는지 해서 약 한 시간가량 이제 얘기를 했고요.
음, 음, 네. 네,
고동진 의원님이 딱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는 피티에스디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다.
네. 네, 네.
이천이십일 년도 돼서 서해수호 장병들에 대한 피티에스디를 소급 적용했으면 제일연평해전 인원들을 소급 적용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러니까 소급, 네.
본인도 저희에게 반문하는 게 보훈부가 왜 안 해줬대요? 음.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한마디로. 이십팔 일 날 시위, 피켓 시위 하면서 만났던 이 천하람 의원이라든지 아니면 박대출 의원 또 실에 들렸는데 보좌관들이 또 이제 법안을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법안, 오늘 어떤 법안이 중요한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앞으로 피티에스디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것들을 도와줘야 되는지 해가지고 다들 지금 손 잡아주시고 이, 이분들이 한 게 뭐냐면 이들이 최고의 예우를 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네. 네. 저희 유튜브 댓글도 좀 봐서 아시겠지만 정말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습니다. 예, 정치권도 오랜만에 지금 우리 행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랜만에 한 목소리로 여야 할 것 없이 예, 잘못됐다고 지적들을 하고 있고요.
어, 이분들이, 어, 듣기로 제가 듣기로 한 유월 정도에 예, 재심사를 받으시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떤 이유든 간에 꼭 나라를 위해서 헌신한 예, 정당한 대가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제일 연평해전 참전 영웅들이 이 국가보훈부에 알지 못할 이상한 이유로 예, 국가유공자의 비해당으로 예, 인정된 이야기 이후에 그 진행 상황을 알아봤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행정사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